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름을 잘 보낸 다육이들 물 챙겨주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베란다 다육이 요즘 물 챙겨주고 있는 가운데 또 일기예보에 비 소식이 있죠. 예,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어, 어떤 아이들 물 주면 되고 어떤 아이들은 비 오고 난 뒤에 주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오늘은 어떤 아이들 주었나 하면은 이쪽에 까칠한 다육이 칠복수 있죠. 예, 칠복수가 여름에 중간에 물 한번 주고 예, 그렇게 키웠는데 까칠한 다육이 칠복수 요 아이를 여름에 잘 보냈죠. 예, 그 이유는 요 아이가 까칠한 다육이라서 물이 꼭 필요할 때는 물을 꼭 주어야 이 탈이 나지 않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여름에 한 두 번 정도 예, 허기에 물을 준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했더니 예쁘게 아래쪽에 아주 작은 여기 자구들마저도 건강하게 잘 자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오늘 어떻게 해서 물 주었나 하면은 치마 입은 아이들 가위밥 내준 게 하엽도 바짝 져 있고 그리고 또 중간 잎장이 굉장히 많이 말랑거려요. 예, 완전 많이 말랑거리죠. 예, 그리고 또 여기는 또 잎장이 살짝 또, 어, 타는 듯한 예, 그런 잎장이 있고 예, 요런 가운데 까칠한 다육이들은 조금 관찰을 세심하게 하셔서 아, 며칠 전보다 조금 이상하다, 잎장이 많이 축 처졌다, 아니면 하엽이 너무 많이 졌다, 예, 그렇게 보일 때에는 예, 물을 한번 챙겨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비 소식이 있지만 예, 지금은 물 주기가 안전한데 안전한 그런 시간은 이 기온이 낮는 게 중요하지 비 오는 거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은 그동안 많이 굶어 있었기 때문에 비가 와도 상관이 없죠. 예, 그 대신에 기온이 낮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비가 오더라도 일기예보에 또 어, 기온도 낮아져 있고 예, 그렇길래 요 까칠한 칠복수를 또 오늘 물을 주었네요. 예, 요렇게 물 주고 런연이도 물 준 지 오래되어서 요 아이는 어제 제가 물을 주었는데 요렇게 위덕이 바짝 말랐네요. 예, 요렇게 조금 물을 좀 일찍 달라고 하는 그런 다육이들이 많은 가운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을 달라고 하는 다육이들 중에 물 반응이 없어서 이 말랑거리는 다육이는 절대 주지 마시고 예, 요쪽에 런요니처럼 물 반응이 짱짱하게 있었다가 또 말랑거리는 경우에는 물 주어도 괜찮지만은 이 만약에 제 여기 몰개인이나 아니면 저쪽에 저기 요 아이처럼 이 물 반응이 그 다음날 다음날까지도 물 반응이 토스카넬리죠. 물 반응이 없는 다육이가 말랑거린다면은 물을 재차 주지 마시고, 런요니 저 아이는 물 주고 나서 아주 예, 물 반응이 짱짱했거든요. 예, 물 주고 난 지 한 십오 일이 지났는 것 같아요. 예, 그런 다육이일 경우에는 빨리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 화분 속이 뿌리가 꽉 차 있다거나 예, 분갈이 한 지 오래된 다육이들은 물을 흠뻑 많이 못 먹었겠죠. 예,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 요즘 물 주 찾아서 챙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은 그 다육이가 런요니가 얼굴도 커지고 예, 아주 더 예쁜 얼굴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물 챙겨준 다육이는 그동안에 단수해서 잘 지냈던 다육이, 그리고 칠복수처럼 물을 너무 굶기면은 탈이 나는 까칠한 다육이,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예, 비가 와도 기온이 낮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제가 또 오늘 물 주면서 자리 이동도 해준 다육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여기 프랭크 슈퍼클론 한번 보세요. 예, 프랭크 슈퍼클론이 저쪽에 예, 큰, 예, 여기 이 창 아래쪽에 아래쪽에 저쪽에서 있었는데 계속 여름 내내 단수하고 있었는데 잎장이 계속 짱짱하더라고요. 예, 그런데 오늘 이상하다, 어떻게 요 아이는 물 달라 소리를 안 할까 싶어서 보니까 아래쪽에 하엽이 굉장히 많이 흙 속에까지 그렇게 이 하엽이 져 있고, 그리고 지금 예, 여기 조금 불룩 솟아 올랐죠. 예, 그래서 이상하다, 물도 안 주었는데 왜 이렇게 불룩 솟아 올랐나 싶어서 예, 제가 그것도 확인을 할 겸 끄집어 보니까 요 아이가 혼자 스스로 하엽지면서 물 조절도 하면서 아무래도 저쪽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햇빛도 못 받고 그러느라고 예, 요 아이가 조금 예, 속입장이 불룩 솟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자리 이동도 햇빛과 바람이 잘 드는 곳에 요렇게 해주면서 물을 주었더니 이 요렇게 이 짱짱한 다육이들 중에 하엽이 많이 진 다육이가 있다면 짱짱해도 또 물을 챙겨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요 아이가 지금 속입장이 요렇게 불룩 조금 솟아 올라온 거는 이 조금 또 수형을 잡아 줘야 되겠죠. 예, 햇빛 좋은 곳에 바람 잘 통하는 곳에 그렇게 옮겨주고, 예, 그리고 또 요 아이가 흔들리더라고요. 예, 요런 아이는 짱짱한 아이는 물을 주면은 더 돌처럼 변하죠. 예, 우리 이웃님께서 요렇게 잎장을 만져보시는 감각이 짱짱하다는 그 느낌에서 완전 돌처럼 바위처럼 단단한 그런 모습으로 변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다육이 지금 웃자라지 않게 수형 잡아주기 위해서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일단 또 자리 이동을 해 주었네요. 예, 요렇게 여름 지난 다육이들이 상태에 따라서 지금 다육이가 수형이 많이 변했는 다육이들이 많죠. 예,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 만약에 프랭크 슈퍼클론처럼 조금 웃자란다거나 그런 끼가 있는 아이는 무조건 햇볕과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자리 이동을 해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프랭크 슈퍼클론도 그렇게 해 주었고, 또 요쪽에 애플버드가 계속 뒤에가, 뒤에 아이가 자꾸 웃자라는 거예요. 예, 저 물을 안 주면은 계속 안 웃자랄 줄 알았더니 요 뒤에 아이가 자, 요 앞에 아이 두 아이는 괜찮은데 뒤에 아이가 요렇게 자꾸 조금 더 길어지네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여기 높은 곳에 사다리 선반 높은 곳에, 예, 요쪽에 바람도 잘 통하는 곳에 요렇게 두면은 창가 바람에 의해서 물도 자주 안 주어도 되고, 예, 여기서 수형을 잡을까 하네요. 예, 그래서 오늘 자리 이동 아이들 상태에 따라서 자리 이동도 조금 해주고, 예, 그런 관리들 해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십사 년 된 라우이린제 있죠. 예, 라우이린제 요 아이도 아래쪽에 여기 주름이 굉장히 많이 잡혔잖아요. 예, 주름도 많이 잡혔고, 그리고 조금 이 백분도 좀 없죠. 예, 요 아이가 상태가 이 작년부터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예, 그런데 화분 속에 뭐 뿌리 상태는 제가 분갈이 해준 기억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, 일단은 가을 지나서 영양제도 한번 줘보고, 예, 그렇게 한번 더 관리를 해보고, 예, 물 반응이 요 주름 짓는 요 잎장이나 요 잎장까지 완전 통통해지지 않으면은 또 분갈이를 새로 해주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라우이린제도 어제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물 준 다육이가 아주 건강해진 다육이가 여기 오늘 보니까 수죠. 예, 수가 빽빽하게 요렇게 이 통통하게 잎장이 커지면서 너무너무 예뻐졌죠. 예, 그래서 수가 물 반응이 예뻐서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. 예, 요렇게 요즘에 여름을 그 아주 기특하게 잘 보내고 물을 주면은 요렇게 아주 통통해지는 요런 다육이 보면은 굉장히, 예, 기분이 좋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수가 오늘 너무 예뻐져 있길래 또 영상으로 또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, 예, 오늘 또 보여드리네요. 예, 그리고 여기 라우렌시스, 예, 라우렌시스도, 예, 굉장히 얼굴이 예뻐졌죠. 예, 요렇게 라우렌시스도 얼굴이 많이 예뻐졌고, 여기 추곡도, 예, 조금 흙에서 흔들렸는데 물 주고 나서 짱짱하게 요렇게 딱 뿌리를 꽉 잡고, 요즘 물을 주면은 그런 다육이가 있어서 계속 요렇게 물 필요한 다육이들 물 챙겨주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저기 오늘 또 물 준 다육이 칠복수도 물 주었지만 그 옆에 아이 춘맹백금도 잎장이 말랑거려서 보니까 이 아래쪽에 아이는 조금 괜찮은데 위쪽에 아이 햇빛을 많이 받는 아이들이 쪼글거리죠. 예, 그래서 춘맹백금도 아래쪽에 아이는 조금 더 키가 커도 괜찮겠다 싶어서 예, 춘맹백금도 오늘 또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물 챙겨준 다육이가 여름 내내 단수했던 여름만 되면은 꼬재재하의 상태가 안 좋은 독일 샴페인이죠. 예, 독일 샴페인도 오늘 제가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전체적으로 이제 단수하고 나서 물을 안 챙겨준 다육이가 없을 정도로 많이 챙겨주었네요. 예, 요렇게 칠복수도 예, 물 챙겨주고, 그리고 또 요쪽에 어, 저기 개마옥, 예, 적심했던 개마옥, 예, 제가 또 물을 챙겨준 이유가 위쪽에 아이는 파인애플 잎사귀가 싱싱한데 뒤쪽에는 하엽도 지고 그리고 또 이파리가 많이 말랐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도 또 물 줄 때 되었다 싶어서 개마옥도 물 주고, 예, 적심했던 윗둥치, 예, 요 아이도 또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물 챙겨줄 다육이가 굉장히 많은데 하나하나 물 주다 보니까 이 다육이들이 물 반응이 있는 다육이들도 있고 없는 다육이들도 있는 상태에서 물 반응이 없는 다육이들은 이제 한 구월 중순까지 그대로 놔두셨다가 이 또다시 한번 물을 주면은 그때는 또 물 반응이 생기는 다육이가 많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 빅트레이트도 어, 조금 짱짱하긴 하지만 아래쪽에 조금 주름 잡혔고 하엽이 돌아가면서 많이 있길래 요 아이도 하엽 제거해주고, 예, 제가 또 물을 흠뻑 주고, 또 여기 릴리시나도, 릴리시나는 잎장에 힘이 있긴 한데 완전 잎장과 앞면과 뒷면 사이가 완전 붙었더라고요. 예, 아주 얇게 된 거죠. 예, 그래서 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요 아이도 여름 내내 단수했죠. 예, 그래서 릴리시나도 오늘 또 물을 주었네요. 예, 요렇게 지금 물 준 다육이가 많고, 그리고 제가 걱정했던 아이가 여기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인데 요 아이가 아래쪽에 잎장 하나하나씩 무르면서 하엽지게 해서 여름에 단수했던 아이인데, 아, 물을 주면은 또 녹아내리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, 어, 요 아이가 완전 잎장이 돌처럼 이렇게 아주 건강하답니다. 예, 그래서 요즘은 물 주어도 정말 괜찮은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 조금 걱정을 했는데 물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, 예, 제가 아, 요즘 물 주어도 어, 괜찮구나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이 마지막 단수하고 이 조금 오래됐는 그런 다육이들 물 다 챙겨주고 있답니다. 예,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물 주면서 다육이 물 반응을 보고, 이 베란다 환경이 아직까지 어, 물을 못 흡수할 만큼 아이들이 아직 회복이 안 되었다면은 조금 더 물주기를 늦추시고, 어, 제 베란다 환경처럼 아이들이 이제 뿌리가 활동을 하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면은 물을 챙겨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방울복랑금도 물 챙겨주고 최근에 물 챙겨준 이 다육이 탈이 났는 다육이들 중에 물 챙겨준 다육이가 굉장히 많죠. 예, 그렇게 물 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요쪽에 소인제금을 제가 요쪽으로 자리를 조금 이동을 해 보았답니다. 예, 저쪽에 원형 테이블에는 강한 햇빛이 조금 많이 드는 반면에 요쪽에는 조금 한 칸 앞, 앞쪽이라서 바람도 또 잘 불고, 어, 요 아이가 저쪽 자리에서도 그렇게 또 회복이 안 되었고 했는지라 일단 자리를 한번 옮겨 보는 거죠. 예, 요 아이가 잘 되는 그런 자리가 또 있을 수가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요 자리에 또, 어, 저는 또 요렇게 자리 정리해 줄 때 그 아이가 잘 관찰되는 자리에 있는지 그런 것도 중요하거든요. 예, 키 높이도 그렇고 요렇게 또 놓았을 때 예뻐 보이도록 하는 그런 자리도 또 중요하죠. 예, 그래서 여기 놔두고, 어, 자주 자주 자, 관찰해서, 예, 요 아이 물주기를, 어, 조금 회복되려고 하는데 또 요 물 주는 시기를 놓쳐서 또 한번 탈이 나고, 예, 그렇답니다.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이 요번에는 물 주는 시기 안 놓치도록, 예, 그렇게 여기 잘 보이는 곳에 여기 놔두어 보았네요. 예, 요렇게 회복되는 다육이들 중에 아차하는 순간에 그때 물을 주면은 아주 건강해지고 회복이 잘 되는 그런 다육이가 또 요렇게 많은 다육이들을 관찰을 하면서 유독 또 그 아이가 또 눈에 안 들어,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서, 예, 그래서 저 소인제금이 또 물 주는 시기를 한번 놓쳤답니다. 예, 그렇게 회복되는 것도 조금 운이 따르는 것 같아요. 예, 그 아이가 회복이 잘 되고, 예, 잘 살려고 하면은, 예, 왠지 그 아이 물 주는 시기에 딱 발견이 되어서, 예, 물을 주게 되는데 꼭 저 아이는 이 한 타임 좀 늦게 발견이 되고 또 그렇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다 다육이도 이 예뻐지고 건강해지는, 예, 그런 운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그렇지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렇게 여름을 잘 보낸 다육이들 이 어, 물 주는 시기 놓치지 않게 칠복수처럼 저렇게 물 주는 타이밍이 늦으면은 탈이 나는 그런 다육이들 잘 체크하셔서, 예, 다육이 물 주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